안녕하세요, 퍼니버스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러닝 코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코스이며 연신내역, 불광역, 구기터널, 세검정초등학교, 홍지문, 옥천암, 홍제천을 따라 녹번역, 불광역, 다시 연신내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연신내역에서 불광역까지는 오르막과 내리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불광동 성당까지는 오르막길이며 성당을 지나 불광역까지는 내리막과 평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불광역 이 번 출구에서 건너지 말고 왼쪽으로 꺾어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을 지나 구기터널로 가줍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이 번 출구에서 바로 왼쪽으로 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반대편에도 인도가 있지만 터널 입구에서부터는 인도가 없어 힘들게 올라왔던 오르막길을 다시 내려갔다 건너서 다시 올라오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터널까지 약 칠백 미터이긴 하지만 오르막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이 듭니다. 터널을 지나 첫 번째 보이는 신호등에서 건너 내려가게 되면 신연동 삼거리가 나오며 조금 더 지나 세검정 초등학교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건너면 바로 흥지문으로 갈 수 있는데 이날은 공사 중이라 돌아서 갔습니다. 홍지문을 지나 내려오다 보면 옥천암이라는 절이 나옵니다. 옥천암을 지나 홍제천을 따라서 홍제역 사거리 방향으로 갑니다. 홍제천을 따라가다 보면 골목식당으로 유명했던 포방터 시장이 나오게 됩니다.
홍제초등학교가 보이며 신호등을 건너서 왼쪽으로 가면은 홍제 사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사거리에서 연신내역 방향으로 두 번의 오르막길과 두 번의 내리막길이 있으며 녹번역과 불광역을 지나 연신내역으로 돌아오게 되면 러닝코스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러닝 되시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